반갑다. 갓냥이 킹로드다. 오늘은 유물 각인서의 딜증 효과에 대해 알아보겠다. 단순히 유각을 배우면 딜이 이만큼 올라요 뿌뿌뿌잉이 아니라 유각의 골드 대비 효율이 얼마인지를 살펴보고 또 그걸 보석이나 무기 등 다른 spec up 수단과 비교함으로써 유각을 배우는 게 효율적인 spec up인지 아닌지를 함께 알아볼까 한다. 뜸들여서 뭐 하겠는가? 바로 대표적인 유각을 나열한 표를 보여주겠다. 대표적인 유물 각인서 구종과 대충 오만 골에 삼 퍼센트 퍼센트 정도 딜을 올려주는 유각을 합쳐 열 개를 나타냈다. 시세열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일일 기준의 유물 각인서 시세며 총비용은 그걸 그냥 곱하기 이십을 한 것이다. 딜증 효과의 경우 다른 건 딱히 큰 설명이 필요 없으나 아드레날린과 예둔, 타대기 습결 때는 좀 설명이 필요하다. 아드, 예둔처럼 치적 혹은 치피와 관련이 있는 각인은 캐릭터마다 효율이 다르다. 가령 확치 절정창술의 경우 아드 유각이 올려주는 치적 이십 퍼센트가 사실상 무쓸모인 반면 전태로드 같은 경우는 미처 환장할 정도의 엄청난 스펙인 것처럼 말이다. 따라서 아드의 경우는 네본캐 고기로드를 기준으로 딜증 효과를 계산했으며 예둔은 실제로 예둔을 쓰는 나의 전탄대헌을 기준으로 작성했다. 또 타대의 경우 계산의 편의상 각성기도 포함해 딜증 효과를 냈으며 기습결대는 백헤드 적중률 팔십 퍼센트 기준으로 계산했다. 열에 대한 설명 중 마지막은 딜증 일 퍼센트당 골드열인데 여기는 말 그대로의 뜻이다. 가령 딜증 효과가 십 퍼센트고 총 비용이 백만 골인 경우 딜증 일 퍼센트당 골드는 십만 골이 되는 단순한 계산이다. 먼저 딜증 효과에 대해 간략하게 정리하고 넘어가겠다. 대부분의 각인이 전각은 십사 퍼센트, 유각은 십칠 퍼센트 이런 식으로 유각이 전각 대비 삼 퍼센트포인트만큼 딜을 올려주는 만큼 딜증 효과를 계산해보면 이 점 육 퍼센트에서 이 점 칠 퍼센트 사이에 비슷비슷하게 모이는 걸 알 수 있다. 다만 아드의 경우는 치적을 무려 육 퍼센트나 올려주기 때문에 치적이 몹시 유효한 캐릭터의 경우 위표처럼 다른 유각 대비 딜증 효과가 뛰어나다. 아드 유각의 시세가 가장 비싼 게 납득이 되는 대목이다. 자, 그럼 딜증 일 퍼센트당 골드열에 대해서 묶을 수 있는 것들을 대충 묶어서 설명해보겠다. 일단 아드 원한의 관계가 재밌는데 각인서의 가격은 아드가 약 삼십만 골, 원한이 약 이십오만 골로 원한이 더 싸지만 딜증 일 퍼센트당 골드는 아드가 약 백사십이만 골, 원한이 약 백구십사만 골로 오히려 원한 쪽이 더 비싼 스펙이라는 걸 알 수 있다. 즉, 원한보다 아드의 효율이 더 좋다는 얘기다. 현재 아드가 가장 비싼 유각인데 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범용급 유물 각인서 중에 아드에 대한 수요가 제일 높은 것 아닌가 싶다.
예둔, 돌대, 저바대 경우 셋 다 가격도 비슷하고 딜증 효과도 비슷하고 딜증 일 퍼센트당 골드도 비슷하다. 기습, 타대, 결대의 경우에는 이야기가 조금 다른데 딜증 효과는 예둔 돌대저바처럼 고만고만하지만 결대가 다른 두 각인보다 압도적인 마이너 각인이라 기습이 딜증 일 퍼센트당 약 칠십오만 골이고 타대가 약 육십팔만 골인 것에 반해 결대는 고작 삼십구만 골밖에 안하는 해자 각인이 되어 있는 모습이다.
근데 유각은 원정대 공유라 캐릭터 하나의 효율을 볼 게 아니라 원정대 효율로 봐야 하는 거 아니냐 구리구리.
라는 의문을 품는 윰유비가 있을 것이다. 그런 사람들을 위해 삼 캐릭 기준, 육 캐릭 기준도 넣어봤다. 계산 방법은 간단하다. 딜증 일 퍼센트당 골드열에서 내가 삼 캐릭터가 같이 쓰는 각인이면 나누기 삼을 해주면 되고 육 캐릭터가 같이 쓰는 각인이면 나누기 육을 해주면 된다. 이 계산 방식을 잘 기억하고 있다가 다음으로 보여줄 다른 spec up 수단과의 효율 비교 때 자기 기준에서는 유각이 어느 위치에 있을지 잘 판단해 보길 바란다. 자, 이제 유각만 보여주는 건 여기까지로 하고 지금까지 내가 다른 영상에서 살펴봤던 무기 및 방어구 강화 거파 보석도 들고 와서 누가 누가 더 효율이 좋은지를 따져보도록 하자. 무기와 방어구는 십팔 강 효율부터 나타냈고 보석은 딜 비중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십 퍼센트 단위로 팔 급부터 넣어놨다. 오늘의 주인공인 유각은 보라색으로 나타냈으니 아마 표에서 쉽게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아, 참고로 비용은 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일일 기준이다. 자, 이제 표를 하나하나 다 읽는 건 뇌절임으로 유각의 위치만 설명하면서 이 표를 어떤 식으로 활용하면 좋을지에 대한 힌트도 같이 언급하겠다. 개당 오만 골의 딜증 삼 퍼센트포인트급 유각의 경우 삼 위로 무기가 십구 강이 되었다면 싼 유각을 먼저 배우는 게 디피에스에 유리하다. 결대 유각은 사 위로 앞선 설명과 동일하니 넘어가도록 하겠다. 질증 유각은 십일 위인데 이는 달리 말하면 무기가 이십일 강이라면 다음 spec up으로 질증 유각을 고려해 볼만하다는 얘기다. 타대 유각은 십삼 위로 방어구 이십일 강을 찍기 전에 타대 유각을 배우는 게 효율이 좋고 기습은 십육 위로 무기가 이십일 강인 사람이라면 일단 주력기 구급자까지 다 끝내고 다음 spec up으로 기습 유각을 고려하는 게 좋다. 돌대 저받은 각각 십구 위, 이십 위인데 무기 이십삼 강의 주력기뿐 아니라 서브 딜링기까지 싹 구급작을 맞췄다면 다음 spec up 후보로 돌대저바지 잔짜자라며 인사를 할 것이다. 예둔 유각은 이십이 위, 아드 유각은 이십사 위인데 여기도 동일하게 무기 이십삼 강, 주력기 올 구급을 완료한 뒤에 하는 걸 추천한다.
마지막은 원한 유각인데 얘는 총 서른다섯 개의 스펙업 중에 순위가 이십구 위로 캐릭터에 따라서는 십 급보다도 우선 순위가 낮아질 수 있음을 알아야 하며 많은 사람들이 진행하고 있는 무기 이십오 강보다는 그래도 효율이 괜찮은 편이다. 자, 이제 이 표에서 유각의 경우 원정대에서 그 유각을 쓰는 캐릭터가 몇 개인지를 각자 알아보고 딜증 일 퍼센트당 골드 열에서 그만큼 나눠서 생각해보면 된다. 가령 아드 유각을 육 캐릭 다 쓰는 원정대의 경우 백사십이만 골을 육으로 나누면 대충 이십사만 골이 되기 때문에 효율표 순위 일 위인 무기 십팔 강보다도 오히려 아드 유각이 더 해자라는 결과가 나온다. 이런 식으로 각자의 상황에 맞추어 이 표를 잘 활용해보길 바란다. 이걸로 오늘 영상은 끝이다. 이제 시즌쓰리의 대표적인 스펙업 수단 중 악세만 남겨둔 상태이므로 얘도 시간이 나면 작업해서 효율을 알려주도록 하겠다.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쿠크루 삥뽕 삥뽕 빵빵.